이 강의는 탄탄 세법개론 시리즈예요. 세법개론 중에서 국세기본법 강의입니다. 인천지방국세청에서 근무하던 당시 여러 가지 세법을 다룰 때가 있었는데 우리 팀원들이 공통적으로 생각보다 힘들고 깊이가 깊다라고 했던 법이 뭐냐면요, 국세기본법이에요. 국세기본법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조문을 깊게 읽으면 깊게 읽을수록 읽는 거 생각보다 어렵고 적용하거나 생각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세법이라는 건요, 적용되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굉장히 다양한 사례가 나타나거든요. 부가가치세법은 사업자만 적용될 거고, 양도소득세법은 양도한 사람들, 부동산 양도한 사람들한테 적용되겠죠. 국세기본법은 모든 세법의 공통적이고 기본적인 사항을 규정한 세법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모든 각 세법에는 국세기본법이 다 들어가요. 그렇다 보니까 적용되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은 거죠. 국세기본법은 당연히 알고 가야 되는 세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국세기본법을 제일 먼저 강의하게 되었습니다.